잠깐만요. 이거 하나만 찍고. 네. 자, 그러면은 이제 고리 4주차 알고리즘 문제풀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는 백준 2075번인데요. n번째 큰 수. 자, 문제를 보면은 n 곱하기 n짜리 표에 수가 n제곱개가 채워져 있다. 채워진 수에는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 모든 수는 자신의 한 칸 위에 있는 수보다 크다는 것이다. N이 5일 때의 예를 보자. 보면 이렇게 돼 있네요. 뭐 이렇게 돼 있고, 이런 표가 주어졌을 때 n번째 큰 수를 찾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표에 채워진 수는 모두 다르다. 네, 이 문제를 풀이를 해보면 우선 가장 naive하게 접근을 해보면요. n제곱짜리 배열을 1차원 배열로 만든 후 정렬을 하면 돼요. 그쵸? 근데 n의 범위를 보면요. 1500이기 때문에 n제곱도 20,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225만 이잖아요. 그래서 n제곱 로그 n제곱을 해도 시간 내에 풀 수가 있는 그런 간단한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메모리 초과가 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은데 int형 크기가 이거인 배열을 선언하면은 그래도 9MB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충분히 문제를 풀 수가 있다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알고리즘 헤더를 추가하면은 기본 메모리가 1.48MB여서 10.48이기 때문에 12MB를 안 넘죠. 그래서 문제를 이렇게 간단하게도 풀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코드를 보시면요. 여기 int n을 입력을 받고 이제 그 배열의 크기를 n제곱으로 다시 만듭니다. 그 다음에 그 원소의 개수를 n제곱개를 받고요. 그리고 나서 배열을 이렇게 정렬을 해줍니다. 이 정렬하는 데 드는 시간은 n 로그 n이니까. 그리고 나서 그 n번째 큰 수를 구하라는 문제였기 때문에 n제곱 빼기 n이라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풀지 말고 좀 더 메모리를 줄일 수가 없을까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그래서 조금 더 메모리를 이제 줄이기 위해서 priority queue를 사용하자는 거죠. 원래는 n제곱짜리, n 곱하기 n짜리 배열을 만들려면요.
메모리가 보시면은 9MB 정도가 필요한 건데 사실 우리가 문제를 풀 때 필요한 거는 크기를 n으로만 고정을 시키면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우리가 원하는 거는 n번째 큰 수이기 때문에 크기를 n개로 고정시킨 다음 어떠한 연산을 진행시키면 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맨 처음에 이제 n개의 데이터를 먼저 priority queue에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n-1번 for문을 돌면서 PQ에 n개의 데이터를 집어넣어요. 그러면은 맨 처음에 n개를 집어넣었으니까 우선 priority queue의 크기가 n이 되겠죠. 그러고 나서 각 for문을 돌면서 크기가 n개를 더 집어넣고 나면 이제 크기가 2n개가 됐죠. 근데 priority queue는 자동으로 정렬을 해주기 때문에 완전 이진트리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결국은 앞에 있는 n개만 다시 팝을 하면은 그 결국은 2n개 중에서 가장 큰 5개만 남아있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가장 큰 n개만 남아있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for문을 n-1번 돌고 나면은 결국은 n제곱개의 원소들 중에서 그쵸? n제곱개의 원소들 중에서 결국은 n개의 데이터만 남아있는 거니까. 근데 그 n개의 데이터는 이미 네, 뭐랄까요? 정렬이 돼 있고 그 안에 이제 n번째로 큰 데이터 또한 존재를 하기 때문에 팝을 해서 출력해 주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네, 혹시 여기까지 질문 있을까요? 오히, 이해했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근데 오늘 진짜 안 오네요. <laughs> 그러면은 다음 문제. 네, 이거 수인 씨가 시간 초과 났던 거. 네, 가르침이란 문제였었는데 문제는 어떤 문제였냐면 남극의 모든 언어가 ANTA로 시작하고 TICA로 끝나는데 남극 언어의 단어는 N개밖에 없대요. 그리고 이제 그 선생님이 학생들한테 K개의 글자를 가르치는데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은 ANTA와 TICA로 남극 언어가 시작하고 끝나기 때문에 이 안에서 A, N, T, I, C를 이미 그러니까 그걸 무조건적으로 가르쳐야 된다라는 거죠. 왜냐하면은 그 5개를 가르치지 않으면 아예 단어 자체를 읽을 수가 없으니까. 그쵸?
그래서 문제풀이를 보면은 A부터 Z까지 즉 26개의 알파벳 중에서 K개를 고른 후 K개의 알파벳으로 주어진 단어들을 읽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하면 됩니다. 네. 그쵸? 네. 근데 남극 언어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ANTA와 TICA로 끝나기 때문에 A, N, T, I, C 5개는 무조건적으로 사용을 해야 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K개를 원래는 가르쳤어야 됐는데 이 ANTIC 이 5개는 무조건적으로 가르쳐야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미리 골라놓고 나머지 K-5개를 K-5개 중에서 골라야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ANTIC를 제외한 나머지 알파벳 중에서 K-5개를 뽑아야 된다라는 거죠. 그쵸? 그러면 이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면 우선 각각의 단어들이 n개가 주어진다 했으니까 그 각각의 단어들이 어떠한 알파벳을 사용했는지를 기록을 미리 해둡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bit masking으로 기록을 미리 해놨고요. 근데 사실 hash로 해도 상관이 없고 배열로 사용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단어들이 어떤 알파벳을 사용했는지 기록을 해두고요. 이제 알파벳 중에서 K-5개의 단어들의 조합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알파벳 개수 26개에서 5개를 뺀 것 중에서 K-5개를 뽑으면 됩니다. 근데 그걸 이제 뽑기 위해서 뭐 여러 가지 방법이 있겠지만 뭐 K-5중 for문을 만들어도 되고요. 아니면 그냥 재귀적으로 조합을 찾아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재귀를 돌면서 내가 현재까지 선택한 알파벳이 무엇인지 체크를 하는 겁니다. 체크할 때도 이제 배열을 사용해도 되고 hash를 사용해도 되고 아니면 저처럼 bit masking을 사용해서 기록을 해둬도 됩니다. 그리고 K-5개의 알파벳을 선택을 했으면 이제 아까 구해둔 단어별 어떤 알파벳을 했는지 기록했던 것을 현재 뽑은 알파벳의 조합으로 읽을 수 있는지를 카운트하면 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제 코드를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함수부터 한번 보면은요. 저는 우선적으로 우리가 뽑아야 되는 알파벳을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해놨어요. ANTIC. 네. 그러고 나서 이제 n개의 단어와 k개 뽑을 문자를 입력을 받고 만약에 k가 5개보다 작다면 그건 아예 남극 언어를 읽을 수 없는 경우이기 때문에 그냥 0을 출력하고 return 0를 해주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 ANTIC를 이미 사용했다, 이미 뽑았다는 거를 이런 식으로 bit masking으로 표현을 해줬습니다. 네. 그리고 나서 이제 n개의 단어들을 입력을 받는데요. N개의 단어들을 입력을 받을 때마다 어떤 알파벳을 사용했는지를 이런 식으로 bit masking을 통해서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word라는 배열에다가 벡터에다가 그 사용한 알파벳들을 저장을 해줬고요. 이거를 그러니까 bit masking으로 조금 더 쉽게 말을 하자면 A라는 거는 사실 원래 아스키 문자로 뭐 몇 번째는 제가 잘 기억이 안 나지만 아스키 문자로 있을 거 아니에요. 아이씨인가? 뭐 어쨌든 근데 이거를 bit masking을 통해서 어떤 식으로 표시를 한다 하는 거냐면 우선 알파벳의 개수가 26개죠. 네, 26개니까 A 같은 경우는 A가 만약 사용이 됐다 하면은 뭐 60, 26비트짜리 이진수를 만들어 놓고 뭐 이런 식으로 점점점 만약 A라는 걸 사용했다라고 하면은 여기다가 1을 해준다는 거죠. 0번째 자릿수에. 뭐 예를 들어 B를 사용했다라고 하면은 두 번째 자릿수에 1을 이런 식으로 그거를 이제 조금 더 쉽게 표현하기 위해서 쉽게 계산하기 위해서 bit masking을 shift 연산자를 사용해 가지고 네. 뭐 예를 들어서 현재 문자가 C다라고 하면 C-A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각 문자들마다, 각 단어들마다 어떠한 문자들을 사용했는지를 저장을 해줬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요게 뭐였더라? 아, 요거는 우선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어서 이렇게 각 단어들을 저장을 해준 다음에 이제 재귀적으로 호출을 합니다. 이게 이제 조합 구하는 거겠죠? run 함수로 가보면 이제 k-5개를, 5개의 단어들을, 문자들을 골랐다 라고 하면은 그 조합으로 몇 개의 단어들을 읽을 수 있는지 그 solve 함수로 들어가서 보시면 몇 개의 단어들을 읽을 수 있는지를 counting을 해줍니다. 그리고 뭐 그게 만약 현재 max 값보다 크다라고 하면은 max 값을 갱신해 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backtracking을 통해서 네, 문제를 푸시면 되는 문제였습니다. 아, 네, 오셨네요. 혹시 질문 있을까요? 여기까지? 아, 다섯 개를 미리 빼놓으니까. 그쵸. 왜냐하면은, 그쵸. K가, 아, 보시면은, K의 범위가 26보다 작거나 같은 거니까. 네, 그쵸. 그렇게 한 다섯 개 정도만 빼줘도 조합을 구할 때 시간 초과가 안 나겠죠. 네, 다음은 이제 불우이웃 돕기라는 문제였는데요. 다솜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자기 방에 N개의 컴퓨터가 있는데 이 N개의 컴퓨터가 이제 랜선으로 연결이 돼 있대요. 연결이 돼 있는데 연결돼 있는 게 꽤 많아가지고 이제 자기 컴퓨터가 연결돼 있기만 하면 되니까 연결만 시켜놓고 나머지 랜선들은 다 기부를 하자라는 게 문제였습니다. 그때 이제 기부할 수 있는 랜선의 길이의 최대값이 무엇이냐라는 게 이제 문제에서 묻는 거겠죠. 그래서 문제를 요약을 다시 한번 해보면 다솜이 집에는 N개의 컴퓨터가 있고 이 컴퓨터들은 랜선으로 연결이 돼 있는데 N개의 컴퓨터를 연결시킨 상태에서 기부할 수 있는 최대 길이의 랜선이 얼마인가 라는 거죠. 다시 말하면은 이제 최소한의 랜선을 사용해 현재 다솜이가 가지고 있는 컴퓨터들을 연결시키고 남는 나머지를 기부하자라는 거죠. 그럼 컴퓨터들이 N개가 있는데 어떤 식으로 뭐 연결이 돼 있겠죠. 뭐 컴퓨터가 여기에도 있고요. 여기에도 있고 뭐 이런 식으로도 있고 총 뭐 다섯 개가 있다라고 하면은 뭐 이런 식으로 연결돼 있고 연결돼 있고 연결돼 있고 연결이 돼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연결돼 있다고 한번 봅시다.
그리고 이제 네, 여기 길이가 뭐 예를 들어서 8이고요. 여기 길이가 10, 12, 14다. 그리고 여기 1, 2, 3, 4다. 라고 하면은 이 컴퓨터 5개들을 다 연결시키면서 가장 기부를 많이 할 수 있는 것은, 가장 기부를 많이 할 수 있는 경우는요, 결국 이거라는 거죠. 1로 연결시켜 놓고 2로 연결시켜 놓고 3으로 연결시켜 놓고 4로 연결시켜 놓는다라는 거죠. 그럼 이 나머지 남은 것들을 다 기부를 할 수가 있으니까. 즉 이게 의미하는 게 뭐냐? 바로 이 컴퓨터들을 MST로 구성을 해놓고 남는 나머지 랜선들을 다 기부를 해버리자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MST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까봐 한번 제가 간략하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MST는요, Minimal Spanning Tree라는 거거든요. 최소 신장 트리. 그래서 그래프에서 최소 비용으로 모든 구간을 연결한 트리예요. 이거는. 보시면은 여기도 뭐 5, 4, 2, 6, 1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 있네요. 근데 보시면은 빨간색으로 칠해진 걸 보면은 각 모든 노드들이 다 연결돼 있는데 그걸 연결하고 있는 것들을 보면은 최소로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이렇게 최소 비용으로 모든 구간을 연결한 트리가 MST라는 겁니다. 그래서 MST의 특징이 뭐냐? 우선 트리이기 때문에 사이클이 존재하면 안 되겠죠. 그리고 답이 여러 개가 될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간선이 가중치가 뭐 이런 식으로 똑같은 게 있을 때 여기도 3이고 여기도 3이죠. 사실 이렇게 연결하는 거나 이렇게 연결하는 거나 별다른 차이가 없는 거죠. 그래서 답이 여러 개가 될 수가 있어요. 만약 간선이 같은 게 있다면. 그래서 이제 MST를 구하는 방법은 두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크루스칼 알고리즘이고 두 번째는 프림 알고리즘입니다. 크루스칼 같은 경우는 이제 간선을 기준으로 진행하는 알고리즘이고 프림은 이제 정점을 기준으로 진행하는 알고리즘이에요. 이건 이제 제가 수요일 날 한 다다음 주, 다다다음 주쯤에 한번 다시 한번 이론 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MST를 크루스칼이나 프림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MST를 구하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혹시 질문 있을까요?
네, 그러면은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역사라는 문제인데요. 어떠한 사건들이 있대요. 어떠한 사건들이 있는데 이 사건들이 몇 개인지가 주어지고 사건들의 전후 관계의 개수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사건과 사건 사이의 전후 개수, 전후 사이의 관계. 어떤 사건이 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사건 1 그리고 사건 2가 있다고 하면은 지금 문제에서 말을 한 거는 우선 사건이 몇 개가 있는지, 사건이 몇 개가 있는지가 주어지고 뭐 사건이 4개가 있다면 이렇게 4개가 있겠죠. 그리고 어떤 사건이 먼저 일어났는지, 어떤 사건이 더 뒤늦게 일어났는지를 관계를 통해서 나타내겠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간선으로 뭐 1, 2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요, 입력이. 이거는 1번이 2번보다 더 먼저 발생했다라는 거겠죠. 그리고 뭐 2, 3 이런 식으로 들어오면 2번 사건이 3번 사건보다 더 먼저 발생했다. 그리고 4번하고 2번 이런 식으로 하면 4번 사건이 2번 사건보다 먼저 발생했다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사건의 개수들이 들어오고 사건의 전후 관계의 개수들이 들어온대요. 그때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전후 관계를 모르는 것, 어떤 사건과 어떤 사건이 주어지는데 우리가 그 사건의 관계를 아직 모르는 게 들어오면은 그 사건의 관계가 어떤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어떤 사건이 먼저 일어났는지, 어떤 사건이 뒤늦게 일어났는지를 알아내라고 하는 게 문제의 요지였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풀어보자면요. 문제에서 나온 것과 같이 어떤 사건과 사건 사이에 시간적 관계가 주어진다고 합니다. 시간적 관계. 이게 엣지로 주어지겠죠. 그리고 문제에서 입력으로 시간적 관계가 없는 사건과 사건 사이의 관계를 알고 싶다라는 거죠. 뭐 예를 들어 아까 그린 걸로 보면요. 지금 우리가 1번하고 2번의 관계는 알고 있는데 1번하고 3번의 관계는 모른다라는 거죠. 그냥 봤을 때는요. 그래서 원래 주어진 정보들로 새로운 관계를 만들어야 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럼 이걸 어떤 식으로 새로운 관계를 만들 것인가?
자, 문제풀이를 보시면요. 주어진 사건과 사건들의 관계를 그래프로 나타내 봅니다. 이게 예제인데요. 뭐 이런 식으로 사건들의 관계가 주어졌대요. 1번이 2번보다 먼저 사건이 일어났고, 1번이 3번보다 사건이 먼저 일어났고요. 2번이 3번보다, 2번이 4번보다 사건이 먼저 일어났고, 3번이 4번보다 사건이 먼저 일어났대요. 근데 이때 1번하고 5번의 관계는 어떻게 되고, 2번과 4번의 관계는 어떻게 되고, 3번과 1번의 관계는 어떻게 되냐 라고 묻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원래 지금 이런 식으로 그래프가 이루어져 있는데 없던 관계들을 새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사용해서 만들 수 있겠지만 그중 가장 대표적인 게 이제 플로이드 워셜 알고리즘이죠. 이게 사실은 우리가 모든 정점에서 모든 정점까지 가는 최단거리 알고리즘이라고 이제 다들 알고 계시는데, 이거의 특성 중에 하나가 뭐냐면 원래 없던 관계들, 원래 노드와 노드 관계가 없던 관계들을 강제로 만들게 시키는 거죠. 만약에 그 관계가 가져질 수 있으면, 그러니까 모순적이지 않고 그 관계가 만들어질 수 있다면 만들어주는 게 바로 플로이드 워셜이라는 거죠, 결국은. 그래서 제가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한 정점에서 다른 정점을 거쳐 또 다른 정점으로 가는 최단거리를 구하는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모든 정점에서 어떤 특정한 정점을 거쳐서 어떤 또 다른 특정한 정점으로 가는 최단거리를 구하는 알고리즘이기 때문에 이 알고리즘을 사용하면 원래 없던 관계들이 생겨난다라는 거죠. 그래서 플로이드 워셜을 사용하면요, 원래는 1, 2, 1, 3, 1, 4 이런 관계들밖에 없었는데 1에서 4로 가는 이 관계가 생겨버린다라는 거죠. 왜냐? 1에서 4로 가는 방법은 1에서 3을 거쳐서 4로 가는 방법도 있고, 1에서 2로 거쳐서 3으로 가서 4로 가는 방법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플로이드 와셜 알고리즘을 사용하면요, 원래 노드와 노드 간에 관계가 없던 것을 이제 관계를 만들어 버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플로이드 와셜 알고리즘을 사용해서 없던 관계를 만든 후 이렇게 주어진 관계들의 뭐랄까요, 오더를 출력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질문 있으실까요?
네, 없으시니까 다음 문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1202번 보석 도둑이라는 문제인데요. 사실은 원래 냅색 문제를 내려고 했었는데 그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보면은 털 보석점에는 n개가 있다. 보석이 n개가 있다. 근데 보석은 무게가 m이고 가격이 v다. 그리고 상덕이는 가방을 K 가지고 있고 각 가방에 담을 수 있는 최대 무게는 C다. 가방에는 최대 한 개의 보석만 넣을 수 있다 라는 겁니다. 이때 상덕이가 훔칠 수 있는 보석의 최대 가격을 구해라 라는 게 이제 문제에서 원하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문제풀이를 보시면요. 한 가방에 한 개의 보석만 넣을 수 있다는 것에 중점을 더 봅시다. 원래는 이제 냅색 문제 같은 경우는 가방이 하나가 있고, 아, 소리가 안 들려요? 잠시, 혹시 지금 들리나요? 어이씨, 이거 왜 이래. 이걸로 잠시 보내줘 봐봐. 네트워크가 여기. 들리시나요 혹시? 아, 제가 지금 네트워크가 터져가지고 잠시만요.
회장 화이팅!
아, 돌아버리겠네. <laughs> 어디서부터 안 들렸어요 아까 혹시?
보석 도둑 시작 한 1분 지나고부터 계속 안 들렸어요.
아, 그래요? 아, 잠시만요. 어, 아, 미안합니다. 제가
상덕이가 봐 네트워크도 가져가 버렸네.
네트워크를 훔쳐갔네. 이거 어떡하지? 잠시만요. 제가 재부팅하고 다시 한 번만 들어와 볼게요. 아, 진짜 죄송합니다.
치워야 돼. 다녀오세요.